이 배라고 하는 오장육부 입 중에서 특히 위장하고 대장 이거는 술 담았을 때 술단지와 같아요. 음식을 먹으면 그 안에 술 만들 때 술 말든 첫째 누르, 누르게 만든 누르로 가지고 쌀을 밥을 해서 밥을 이렇게 비비 가지고 그래 넣어서 물러 가지고 시간 되면 법을 끓거든. 거기 물을 끓여 가지고 그것은 생기는 쉽게 말하면은 에? 음식물을 이상하게 섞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술인데 그 술이 술에는 뭐가 알코올이 있다고. 몸에서 이상한 알코올이 많이 생겨요. 이게 생기면 머리에 술 먹은 사람으로 머리가 희미하고 머리가 영민하게 안 돌아가요. 그래서 소식을 하면 어떠냐. 배가 비고 첫째 배가 육, 오생육부에 모든 것이 좀 부족하게끔, 부족하다는 게 배가 나오질 말아야 돼요. 첫째 배 나온 사람은 머리도 둔해요. 세상에서도 머리 안 좋아요. 아무리 공부해도 안 돼요. 가, 세상에 조사해 보면 돼요. 머리 영민한 사람이 배가 나왔나 안 나왔나, 육체, 육체가 또 뚱뚱하니 뚱뚱하네요. 대개 사람이 대체로 나처럼 이렇게 좀 가랑잎처럼 생겼다고. 이런 사람들이 머리가 다 좋아요. 그래 그런 사람은 실제 생활할 때 보면은 첫째 많이 안 먹어요. 많이 안 자요. 그 다음에 새벽에 반드시 일어나요.